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고요. 오늘은 화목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 위한 화목제사. 화목제사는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드려야 되는가? 오늘도 화목제물에 대해서 그리고 제사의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영적인 메시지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가운데에서 화목제물에 대해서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드려야 되는지 방법과 제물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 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삼 절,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사 절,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오 절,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라고 말씀했고요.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흠없는 것, 또 피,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흠없으심과 보혈을 상징적으로 말씀합니다. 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여호와께 드리는 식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란 뜻이죠. 육 절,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칠 절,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팔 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구 절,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 그 기름 곧 미굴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십 절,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십일 절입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란 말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라, 제물이라, 뭐 그런 뜻이죠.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끝절에서는 이와 같은 제사, 이와 같은 제물 드리는 일이 한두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규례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십삼 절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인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며 십육 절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십사 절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십오 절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것. 십칠 절에서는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하나님은 화목제물의 종류를 다양하게 말씀하면서 그러나 방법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에서는 내장에 덮인 기름을 모두 제거하고 불로 태우라고 말씀하셨죠. 불필요한 것들을 모두 제거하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화목제에 대해서 상고했습니다. 제물의 종류를 무엇으로 할까? 또 어떻게 드릴 것인가? 화목제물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규례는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혹은 우리들의 사역에 있어서 우리의 방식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따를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이고요. 또 영원한 규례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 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 중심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화목제의 여러 가지 종류 그리고 제물 드리는 방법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과 종류를 따라 드리는 것이 영원히 드릴 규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지식과 경험대로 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영원한 규례를 삼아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